네, 쉽게 이야기하죠. 흑우회와 불량사는 모두 내가 만든 조직이요. 저기 앉아있는 가네코는 전혀 상관이 없어!
증인, 재판에 진지하게 임하세요. 모두가 진실을 원하고 있습니다.
진실, 이봐 예비 판사! 진실을 알고 싶은가? 아니면 당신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것인가? 지금 이 법정에 진실이 존재하는가? 그저 내일 신문에 나올 죄인의 이름이 필요하겠지.
진실을 알고 싶은가? 아니면 당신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것인가? 지금 이 법정에 진실이 존재하는가? 그저 내일 신문에 나올 죄인의 이름이 필요하겠지.
시간이 지날수록 혐의가 늘어나 대역죄란 이름이 웬 말인가. 이들의 나이는 이제 겨우 21세. 불합리한 세상을 바꾸려 했던 것뿐.
총 22회에 걸친 신문조사, 불령사 동인 22명 중 18명은 증거 불충분. 모든 정황과 증거가 화결과 가네코를 지목해 조선인 비밀결사의 폭동계획. 김종환에게 폭탄을 구매하라고 지시했습니까?
네.
네.
그래서 폭탄을 구매했습니까?
아니요.
누구의 말이 진실일까? 계속해서 답은 돌고 돌아. 누가 이방 암살을 계획했습니까?
저요.
저요.
오랫동안 경찰이 감시해왔나요?
네.
네.
누구의 말이 거짓일까? 계속해서 답은 돌고 돌아.
불령사가 폭탄 구매 계획과 관련이 있습니까?
네.
아니요.
둘이 같이 계획했습니까?
아니요.
이 재판은 유치한 연극인가?
진실을 알고 싶은가? 아니면 당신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것인가? 지금 이 법정에 진실이 존재하는가? 그저 내일 신문에 나올 죄인의 이름이 필요하겠지.
진실을 알고 싶을 뿐 아니면 우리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것인가? 지금 이 법정에 진실이 존재하는가? 그저 내일 신문에 나올 죄인의 이름이 필요하겠지. 진실을 알고 싶은가? 아니면 당신들이 원하는 답을 찾는 것인가? 지금 이 법정에 진실이 존재하는가? 그저 내일 신문에 나올 죄인의 이름이 필요하겠지.